안녕하세요. 모두의춘란입니다. 십이월 십삼일 수요일이고요. 오늘 또 무명품 다섯 분 저렴하게 한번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입변 중투입니다. 입변의 모습을 갖춘 빳빳하게 잘 서져 있는 녀석이고요. 촉수는 총 네 촉, 네 촉 나오고 있고요. 중투 색감 은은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유백색이 아닌 황색의 색감, 황색의 황중투 색감 현재 잘 보여주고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입변의 빳빳한 모습도 현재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. 단엽중투는 워낙에 고가라서 이런 입변 중투 저렴하게 한번 종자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고요. 키가 지금 요 뒤쪽에 보시면 제일 큰 녀석이 한 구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나와요. 네, 보시면 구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나와서 입변 단엽성 중투로 보셔도 충분히 무방할 듯 싶습니다. 색감 좋고 잎빳빳하게 서 있는 입변 중투 종자목 추천드릴게요. 밑에 확인해 보겠습니다. 밑에 보시면 탄화 현상이 좀 보이긴 하는데 제가 봤을 때 배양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을 그런 녀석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입변 중투 촉수 네 촉에 길이는 구에 폭 영 점 오, 가격은 삼십만 원 책정하겠습니다. 이 번 환엽 산반입니다. 일단은 색감 자체가 시커먼 진청의 색감을 전체적으로 현재 다 지녔고요. 여기 보시면 색감, 진청의 색감 다 지녔고 잎 끝에 산반 무늬가, 산반 무늬가 이렇게 현재 잘 걸쳐져 있습니다. 걸쳐져 있고 엽성 자체도 빳빳한 짱짱한 엽성을 현재 지니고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보시면 끝에 산반 무늬도 잘 들어와 있습니다. 충분히 작고 짤막하고 끝에 산반 무늬도 잘 들어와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 종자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추천드리는 물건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 밑에 확인해 볼게요. 밑에 보시면 눈 하나 현재 달려서 올라오고 있고요. 가을 자마 하나 달아서 올라오고 있어서 봄에 충분히 좋은 결과 나오실 것 같고요. 전체적으로 가닥수 많고 나름 나쁘지 않게 건강하게 크고 있습니다. 환엽 산반 촉수 세촉의 길이는 십오, 폭 영 점 팔, 가격은 십이만 원 책정하겠습니다.
삼 번 무명 중투호입니다. 무명의 중투호, 색감은 황색의 색감을 가진 중투호이고요. 촉수는 세 촉이고 지금 보시면 완연한 중투보다는 중투호의 느낌, 무늬 많이 패턴 현재 잘 가지고 있습니다. 잎 끝에 녹각도 제법 잘 쓰고 있고요. 일단 보시면 중투호, 중투호 특유의 선으로 쭉쭉 그어진 모습 현재 너무 잘 나오고 있어서 이런 것들 중투 대신에 특색 있는 중투호 하나 종자하시면 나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. 촉수 세 촉짜리 중투호였고요. 밑에 확인해 볼게요. 밑에 보시면 지금 가닥수가 살짝 부실하긴 한데 그래도 잎이 워낙 좋아서 충분히 이 정도면 종자하셔도 문제없을 그 녀석으로 보여집니다. 무명 중투호 촉수 세 촉에 길이는 십, 폭 영 점 육, 가격은 십오만 원 책정하겠습니다. 사 번 무늬 좋은 호피반입니다. 단절반 무늬, 극황색으로 단절반 무늬 현재 잘 들어와져 있고요. 여기에 딱딱 끊어지는 무늬가 무늬 패턴 정말 인상적인 녀석입니다. 지금 한쪽 반, 한쪽 반인데요. 뒤쪽은 여기 보시다시피 무너져 있고요. 한 입장 남아있고 두 입장 남아있고 지금 전진에 이런 식으로 황색의 단절반 무늬 정말 아름다운 녀석입니다. 이쁘고 이쁘고 색감 좋고 무늬 좋고 패턴 좋고 전체적으로 다 좋아서 이 녀석들도 종자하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 나오실 것 같습니다. 밑에 확인해 볼게요. 밑에 보시면 뒤쪽 벌브 하나 보여지고요. 그 밑에 가닥수가 네 가닥 정도, 네 가닥, 다섯 가닥 정도 되어 보이고 있습니다. 무늬 좋은 호피반 촉수 한 촉판에 길이는 십삼, 폭 영 점 칠, 가격은 십삼만 원 책정하겠습니다. 오 번 단엽성 산반입니다. 키가 한 오 센티미터 정도밖에, 손 보시면 아시겠지만 키 한 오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녀석이고요. 요 잎 끝에 산반 무늬들 이런 식으로 끝에 잘 그어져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끝에 산반 무늬 이런 식으로 잘 들어있는데요. 지금 몇 입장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호같이 맥 아니고요. 호같이 이렇게 더 그어진 모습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런 것들 참 어찌 보면 제대로 무늬만 잘 나온다면, 호무늬만 잘 나온다면 정말 좋은 작품 만드실 수 있는 그런 녀석으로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습니다. 촉수는 두 촉, 두 촉짜리이고요. 전진으로 가면 갈수록 더 무늬가 더 잘 나온 녀석인 것 같네요. 밑에 확인해 볼게요.
밑을 보면 나름 나쁘지 않습니다. 이 정도면 배양하시는데 문제없을 녀석으로 보여지고 있네요. 단엽성 산반 촉수 두 촉에 길이는 오, 폭 영 점 육, 가격은 십오만 원 책정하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다섯 분 다 보여드렸고요. 구매는 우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전화 또는 메시지 부탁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